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거울로 혓바닥을 보면 많은 분들의 혀에 크고 작은 갈라짐이 있는데요. 이렇게 혀가 갈라진 것을 균열설 또는 설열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혀끝에 여러 줄 생긴 세로 갈라짐은 새의 발을 닮았다고 해서 조족선이라고 하는데요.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한 분들에게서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혀를 보고 진찰하는 것을 설진이라고 하고, 한의학에서는 혀의 각 부위별 상태를 살펴 오장육부의 관계와 건강 상태를 파악합니다. 혀끝과 혀 앞 삼분의 일 부분은 심장의 상태를 보는 곳입니다. 혀끝을 좀 더 살펴보면 색깔이 특히 빨간데요. 스트레스나 과로로 심장에 무리가 가면 심장에 허열이 생기게 되고요. 이로 인해 혀끝 색깔이 빨개지게 됩니다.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한 체질이나 심장에 무리를 주는 상태가 오래 지속되는 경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혀 앞부분에 조족선이 나타나게 되고, 조족선을 가진 분들은 가벼운 스트레스나 심장에 약간의 부담만 생겨도 심장이 쉽게 피곤해지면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혀의 갈라짐은 해당 장부의 진액 부족을 의미하는 것으로, 혀가 갈라질 정도로 진액이 부족해지면 가슴에 뭉친 열기를 제어하지 못해 열기가 점점 더 심해지게 되고, 이 열이 위로 올라와 여러가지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심장열이 생겼을 때 대표적인 증상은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하고 불안이나 긴장감이 심해지고 수면 상태도 좋지 않고 입안이 바짝 마르면서 쓴맛을 느낄 수도 있고요. 머릿속 혈액 흐름에도 영향을 미쳐 두통이나 현기증, 뇌명증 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몸 아래쪽으로는 온기가 잘 전달되지 못해 수족냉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만약 내 혀에서 조족선이 보인다면 내 몸의 상태를 좀 더 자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균열설을 만드는 원인들은 대부분 나중에 다른 증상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유심히 관찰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료의 경우 심장의 열기를 진정시키면서 심장 기운도 보하고 부족한 진액도 채워줘야 하고요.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병행해 치료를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치료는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원인에 따라 각기 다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혀끝 갈라짐과 관련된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